작지만 미로 같았던 성공회대학교 캠퍼스 소개. 학교왕TV. 다른 학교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교왕TV입니다. 오늘은 성공회대학교의 캠퍼스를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성공회대는 굉장히 작은 캠퍼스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 크기가 흔히 캠퍼스의 크기를 잴 때 자주 등장하는 건대의 1감호 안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캠퍼스 중 하나인데요. 건축 당시 주변 나무와 자연지형을 보존하려고 노력한 캠퍼스이기에 캠퍼스가 마치 미로 같다고 합니다. 사실 학교왕도 이 작은 캠퍼스에서 길을 잃을지 몰랐지만 몇 번이나 길을 잃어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마치 미로와 같은 성공회대학교의 캠퍼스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성공회대 정문의 역할은 이 주차 차단기가 하고 있었는데요. 이 정문을 지나면 오른쪽에 나눔관이 보입니다. 한눈에 봐도 많이 노후된 건물로 보이는데요. 바로 성공회대의 학생회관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일부 학과의 과방, 동아리방, 세미나실 등이 위치한 건물입니다. 재학생들은 나눔관이라는 이름보다 과방 건물로 많이 부른다고 하는데요. 우체국, 서점, 복사실, 카페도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며 사진으로 보면 아시겠지만 층수가 다 달라 처음 방문했을 땐 복잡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눔관을 나오면 건물 외벽에 교명이 적힌 건물이 나오는데요. 바로 새천년관입니다. 새천년관은 인문계열 학생들의 강의실과 교수 연구실이 주로 위치한 건물로 지하에는 학생 식당, 편의점이 위치한 건물인데요. 건물 2층에는 민주화 운동과 관련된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는 민주자료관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새천년관 바로 옆에는 중앙도서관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중앙도서관이 1층인 줄 알았는데 이 계단을 올라가야 나오는 곳이 중앙도서관의 출입구입니다. 1층은 채플 수업과 일부 종교 행사에 사용하는 피츠버그홀이 있으며 2층 중앙도서관과 입구에서 조금 더 가면 성미가엘 성당도 보이네요. 근데 이 건물 하나의 건물 같아 보이지 않나요? 사실 새천년관과 중앙도서관, 피츠버그홀이 하나의 건물이지만 학교 측에서 나눠 놓은 거라고 합니다. 넝쿨이 예쁘게 나 있는 이 건물은 승현관으로 대학본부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건물인데요. 교무처와 학생교류처, 강의실, 교수연구실이 위치한 건물로 승현이라는 건물명은 한화그룹 김승연 회장의 이름을 따와 지은 건물이라고 합니다. 특이하게 엘리베이터가 가장 구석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1층에 들어서면 엘리베이터 위치를 설명해 놓은 종이도 보이네요. 또한 승현관 1층과 2층 계단 사이에는 건물 뒤쪽으로 갈 수 있는 출입구가 하나 더 있었는데요. 이 출입구를 통해 나가면 바로 정면에 일만관, 오른쪽에 월당관, 왼쪽엔 성미가엘 성당이 나옵니다. 우선 정면에 상당히 큰 규모로 보이는 일만관은 상당히 큰 규모의 건물처럼 보이나 양옆으로는 길고 앞뒤로는 짧은 건물인데요. 1층엔 마테오홀과 양옆으로 긴 건물답게 지그재그 모양의 계단이 있으며 대부분 교수 연구실이 있고 계단 가장 위층에 강의실이 있다고 합니다. 가장 위층에 강의실이 있지만 일만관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어 이 계단을 통해서만 올라갈 수 있다고 하네요. 건물의 입구는 자동문인데 엘리베이터가 없다니 조금 약간 아이러니한 건물이네요. 1만관을 나오면 오른쪽에 계단이 나오는데요. 바로 성공회대 미로의 시작점입니다. 학교왕도 여기서부터 길을 헤매기 시작했는데요. 이 계단을 올라가면 미가엘관, 월당관, 이천환 기념관으로 갈 수 있으며 아래는 미가엘관의 식당인 깐투치오와 이천환 기념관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나옵니다. 우선 위로 올라가면 바로 미가엘관의 입구가 보이는데요. 가까운 미가엘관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엘관의 다른 이름은 신학관으로 연구실과 강의실, 대형 강의실, 기숙사가 위치한 건물인데요. 주 출입구로 들어가면 나오는 곳이 2층입니다. 특이한 점은 헬스장과 식당이 1층에 있지만 헬스장은 주 출입구 내부의 계단을, 식당은 아까 봤던 계단을 내려가야 나온다고 하는데요. 아까 봤던 계단 이정표에는 헬스장이 지하 1층이라고 표기되어 있어 처음 이용한 학생들을 당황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미가엘관 2층 출입구 정면에 있는 월당관으로 가볼 텐데요. 이쪽 출입구를 이용하면 주 출입구로 나가는 길이 있을 줄 알았는데 남쪽과 북쪽으로 건물이 나뉘어 있어 왔던 방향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또한 월당관은 굉장히 작은 건물인 줄 알았는데 일만관과 마찬가지로 폭만 좁고 굉장히 긴 건물인데요. 월당관의 입구는 이런 모습이며 강의실과 열람실, 한국어학당 등이 위치한 건물로 굉장히 특이하게 이쪽으로 들어가 이 길을 쭉 걸으면 강의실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런 자리에 위치한 강의실은 학교왕도 처음 보네요. 이번에는 월당관 오른쪽에 있는 이천환 기념관으로 가볼 텐데요. 정보과학관이라고도 불리며 사진에 보이는 이 건물 전체가 이천환 기념관으로 보이나 사실 이 부분은 기숙사고 이쪽이 이천환 기념관이라고 합니다. 이천환 기념관은 이공계열의 각종 실습실이 모두 위치한 건물로 특히 컴퓨터 관련 실습실이 굉장히 많이 위치한 건물인데요. 또한 특이한 건물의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건물의 입구가 굉장히 많은 건물 중 하나라고 합니다. 행복기숙사 더숲은 2019년에 개관한 기숙사로 재학생뿐만 아니라 졸업생과 인근에 위치한 유한대학교의 재학생들도 사용할 수 있는 기숙사라고 하는데요. 그에 걸맞게 규모가 상당히 크고 깔끔한 외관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기숙사 바로 앞에 있는 이 건물은 성공회대 캠퍼스에 위치하고 있지만 성베드로 학교라는 같은 학교 법인에 속해 있는 특수학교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정문 왼쪽에 위치한 구두인관입니다. 외관이 빨간 벽돌로 지은 가정집 같아 해그리드 하우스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지만 법인사무국, 산학연구원 등이 위치하고 있다고 하며 가정집 같은 외관처럼 내부가 가정집 같다고 하네요. 오늘은 학교왕TV와 함께 성공회대학교의 캠퍼스를 둘러봤는데요. 처음 캠퍼스에 방문했을 때 굉장히 작은 크기에 쉽게 촬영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미로 같은 건물들 덕에 생각보다 길을 많이 잃어 당황했던 캠퍼스였습니다. 또한 성공회대는 천왕산 끝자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오르막길이 많을 거라 생각했지만 약간 기울긴 해도 대체적으로 평지 캠퍼스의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와 더불어 정문 근처에 있는 나눔관과 구두인관을 제외한 모든 건물들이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건물이라 굉장히 깔끔한 분위기를 보유한 캠퍼스로 기억에 남습니다. 오늘 학교왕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영상이 성공회대학교로 진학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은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이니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잠깐 다른 학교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